요즘 정말 지갑 열기 무섭다는 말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죠. 원달러 환율이 말 그대로 롤러코스터를 타면서 우리 경제에 빨간불이 제대로 켜졌는데요. 오늘 드디어 1,400원을 넘어선 이 환율 쇼크, 대체 이게 무슨 의미인지 제가 아주 명쾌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1412.4원. 지난 9월 26일 우리가 제발 여기만은 하고 마음속으로 빌었던 심리적 마지노선 1,400원이 결국 뚫리고 말았습니다. 넉 달 만에 최고치를 또 갈아치운 이 숫자에 시장은 그야말로 충격에 빠졌죠. 1,400원이 뚫리자마자 사람들 머릿속엔 더 무서운 숫자가 스물스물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아니, 설마 1,600원까지 가는 거 아니야? 왜 하필 1,600원이냐고요? 이 숫자는 그냥 환율이 아니거든요. 대한민국 경제에 그 끔찍했던 위기를 떠올리게 하는 일종의 트라우마 스위치 같은 겁니다. 과연 역사는 반복되는 걸까요? 환율이 이렇게 미친 듯이 치솟았던 과거를 돌아보면 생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해지는데요. 2,000원 가까이 갔던 1997년 IMF 외환위기, 그리고 1,600원을 찍었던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높은 환율은 언제나 국가적인 위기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지금의 1,400원 돌파가 그냥 숫자로만 보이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자, 그럼 대체 왜 이렇게 환율이 오르는 걸까요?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이 정말 그 위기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인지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씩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 하나는 짚고 넘어가야 돼요. 요즘 전 세계적으로 달러가 너무 강해서 다른 나라 돈 가치가 다 떨어지는 이른바 킹달러 현상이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진짜 문제는 유독 우리나라 원화 가치가 다른 주요국 통화보다 훨씬 더 그리고 훨씬 빠르게 곤두박질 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뭔가 우리 내부에 특별한 문제가 있다는 신호 아닐까요?
이 그래프를 보시면 상황이 와, 진짜 한눈에 들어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다른 주요국 통화들은 달러에 비해 평균 0.43% 떨어졌어요. 근데 우리 원화는요, 무려 1.58%나 폭락했습니다. 하락 속도가 거의 4배나 빠른 거죠. 이건 뭐 남들 걸을 때 우리는 절벽에서 굴러 떨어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분명 심상치 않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최근 외환시장을 그야말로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결정적인 한마디가 있었습니다. 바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입에서 나온 3,500억 달러짜리 청구서였죠.
바로 이 한마디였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한국의 3,500억 달러 투자는 선불, upfront라고 말해버린 겁니다. 아니, 그냥 외교적인 약속을 이야기하는 자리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선불이라는 단어에 시장은 그대로 얼어붙었어요. 왜냐하면 이건 미래에 투자하겠다는 약속이 아니라 야, 지금 당장 현금 내놔! 하는 청구서처럼 들렸기 때문이죠.
3,500억 달러, 이게 감이 잘 안 오시죠? 우리 돈으로 바꾸면 무려 490조 원입니다. 490조.
대한민국 1년 예산에 거의 맞먹는 그야말로 상상조차 하기 힘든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이 돈이 얼마나 충격적인 규모인지 바로 다음 장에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진짜 충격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국이 요구한 3,500억 달러는요, 우리나라가 혹시 모를 위기 상황에 대비해서 차곡차곡 쌓아놓은 외환 보유액, 그러니까 우리 국가 비상금의 무려 84%에 달하는 금액이에요. 이건 말 그대로 나라 곳간을 그냥 통째로 내놓으라는 얘기나 다름없었던 거죠.
물론 이 돈이 진짜로 한 번에 쑥 빠져나갈 가능성은 낮을 수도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바로 시장의 심리입니다. 이 한마디가 대한민국에서 대규모 달러가 빠져나갈 수도 있겠다는 극도의 불안감을 만들었고, 투자자들이 너도나도 겁을 먹고 원화를 팔아치우면서 환율이 폭등해버린 겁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이 발언이 모든 것의 원인은 아닙니다. 사실 이건요, 이미 약해질 대로 약해진 우리 경제에 날아온 결정타, 그 정도였다고 봐야 합니다. 지금 상황은 그야말로 퍼펙트 스톰, 그러니까 최악의 조건들이 딱 맞아떨어진 그런 형국이거든요.
복잡한 상황을 아주 간단하게 정리하면 딱 이겁니다. 밖에서는 전 세계를 짓누르는 초강력 킹달러가 우리를 압박해오고, 안에서는 미국의 성장세를 도저히 따라가지 못하는 우리 경제의 약한 체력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는 거죠.
먼저 외부 요인부터 볼게요. 미국 경제, 와, 생각보다 너무 뜨겁습니다. 올해 2분기 GDP 성장률이 시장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3.8%를 기록하면서 말 그대로 나홀로 성장을 보여주고 있어요. 경제가 이렇게 좋으니까 달러 가치가 떨어질 리가 없겠죠.
미국 경제가 이렇게 쌩쌩하니까 미국 중앙은행, 그러니까 연준 의장도 딱 못을 박는 거죠. 섣불리 금리 내릴 생각 없다고요. 미국이 계속 높은 금리를 유지하면 전 세계 돈이 이자가 높은 미국으로 쏠리게 되고 달러 가치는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바로 킹달러 현상의 핵심이에요.
자, 이제 어쩌면 가장 뼈아픈 부분일 수 있는데요. 바로 우리 내부의 문제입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파란색이 미국, 빨간색이 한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입니다. 아, 그냥 한눈에 봐도 격차가 확 벌어지는 게 보이시죠? 미국은 계속해서 성장하는데 한국 경제는 힘을 잃고 주저앉는 모습이에요. 바로 이겁니다. 전문가들이 진짜 걱정하는 건 사실 트럼프 발언보다도 바로 이 한미 성장률 격차예요. 무려 3년 연속으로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미국에 뒤처질 게 확실해지면서 전 세계 투자자들이 어? 한국 경제, 기초 체력, 펀더멘털이 약해진 거 아니야? 하는 의심을 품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볼 시간입니다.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 봤을 때 정말로 환율은 1,600원까지 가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전문가들의 의견은 조금씩 엇갈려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1,420원 선까지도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하지만 연말쯤 미국과의 협상이 잘 마무리되면 다시 안정을 찾을 거라는 희망 섞인 예측도 있고요. 다만 정말 최악의 경우, 그러니까 트럼프가 요구한 투자금이 실제로 빠져나가는 극단적인 상황에 벌어진다면 1,600원까지 갈 가능성도 아예 배제할 수는 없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당하고만 있어야 할까요? 다행히 우리 정부에게도 이런 외환 위기에 대응할 비장의 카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통화 스와프를 추진하는 거죠.
통화 스와프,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말해서 미국이랑 달러 마이너스 통장을 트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급하게 달러가 필요할 때 미국의 원화를 맡기고 약속된 환율로 달러를 빌려올 수 있는 제도거든요. 이게 체결되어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외환시장에 엄청난 안정감을 주는 그야말로 최고의 금융 안전판인 셈입니다. 다행히 우리 정부도 이 카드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요. 현재 미국 측에 한미 통화 스와프를 체결해달라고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이것만 성사된다면 지금처럼 불안에 떠는 시장의 마음을 잠재울 가장 확실한 처방전이 될 수 있습니다.
환율은 그 나라 경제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가장 정직한 건강진단서라고들 하죠. 그렇다면 지금 1,400원이라는 이 숫자는 우리 경제에 어떤 경고등을 켠 걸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경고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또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제 설명이 그 답을 고민하는 작은 시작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